와! 대박! 그림 같은 멋진 샷! 와! 대박! 그림 같은 멋진 샷! 왜냐면 지금 약간 물이 먹어서 이거 아니면 할 게 없었는데 역시 지환이 형 그림을 만들어주네요. 왜냐면 베풀었거든요. 망드롭을 해줬기 때문에. 와, 베푸니까 행운이 오네요. 고마워요. 그림 만들어줘서. 야, 모른다. 이거 진짜 모른다. 한타차. 만약에
아, 저 멘탈 잡아야 되는데 미치겠다. 집에 들어갔다 있어.
천천히 하셔도 돼요.
내일 치고 싶다.
Nice.
아, 잘했다.
Nice approach. Nice approach.